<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음흠. 어, 일단은 이번 편에는 예, 지구 멸망 모드를 할 거고요. 인트로를 아직 만들고, 새로 만들고 있는 중인데, 이전에 마, 그 올려드렸던 예시 인트로는 쓰지 않고 이번엔 새로 그 만들고 있거든요. 예, 밝은 분위기, 그, 저한테 좀 그런 우중충한 분위기가 안 맞는다고 하셔서, 예, 그리고 덤으로 지금 코감기인지 그냥 단순히 코가 막힌 건지 모르겠는데, 그, 예, 하여튼 지금 코가 막혀서, 예, 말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영상 찍도록 시작할게요. 물론 지구멸망 모드라서 렉이 걸리고 있습니다. 렉이 걸리고 있고, 물론 엠씨 패처도 안 돼서, 예, 시계도 이렇게 깨져 보이니까 그냥, 어, 비, 아, 나가야 되네요. 나가서, 아이고, 잘못 들었네. 아, 그리고 이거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예, 그, 한 서버가 있는데, 이게 저희 그 서버, 예, 그 신청, 돌림이 신청해주신 분들 중에서, 예, 이십사 시간 서버를 돌리실 수 있으시고, 컴퓨터도 좋으시고, 그, 서, 그냥 서버에 관해서 좀 많이 알고 계신 분이라서 지금 임시 채팅을 해두신 분입니다. 그래서 카페 공지사항에 보면은 이분의 아이, 그 이분 서버 아이피와 그, 예, 예, 그냥 들어가서 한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다음 주 일요일까지가, 예, 테스트 기간이고요. 그 테스트 기간에 걸쳐서, 예, 서버가 안정적이고, 그 서버가 오래 열린다 하면은 이제부터 그때 공식 채택을 해서 서-, 멀티 플레이를, 예, 이제 영상으로 찍어 올릴 텐데, 그 전까지 이 싱글이나 아니면 지구멸망 모드나 둘 중에 하나는 끝내놔야겠죠. 예, 여튼 기본 텍스처 팩으로 바꾸고, 지금 밤중이니까 이게 지금 모드가 저번에 한번 제가 없어졌다고 했죠. 그래서 그, 예, 그, 그 놈들의 그 생, 그, 아, 그 놈들이란다. 그, 그 판도라 상자의 그 생사 여부와 생사 여부와 그 이 옵시디언 유리를 저번에 만들었는데 이게 모드를 지웠다 깔면서 그 옵시디언 유리가 사라진 듯해요. 예. 그래서 일단은 다섯 개니까 만들고, 다섯 개를 만들고 밖을 내다보는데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부족하네요, 유리가. 자, 뭐 세 개는 만들 수 있네요. 세 개를 만들어서 밖에 나가서 안전, 일단 안전하게 지상에서 활동할 수 있는 구역을 좀 만들어 둡시다. 이게 언제까지나 땅속에서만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로 따지자면은 그 저놈의 그 나무 재배할 곳이 많이 부족해요. 자, 나무 재배할 것도 많이 부족하고 밖에 나가서 좀 안정적으로 생활을 해야 될 텐데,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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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사라졌네요? 아, 역시 모드가 완전히 지워지면서 이게 판도라 체스트가 사라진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판도라 체스트가, 아, 완전히 사라져버리면 새로 만들어야 되나요? 아, 잠시만요. 일단 만들어 봅시다. 판, 판도라 상자를 만들어 보고 그 설치를 해서, 일단은 이게 지구멸망이 멈춰버리면은 이 시리즈가 계속 지속이 안 되기 때문에 해보고, 안 되면은 이 시리즈는 이제 여기서 끝을 내야 되겠죠. 톡. <clears throat> 아, 코 막힌 거 미치겠네. 음, 아! 게임 소리가 켜져 있어, 켜져 있네요. 어, 나무가, 통나무가 여기 있네요. 안 그래도 나무 부족한데. 이렇게. 이놈의 흉물을 밖에다 내놓는 것보다는 지수, 관찰하기 쉽게 땅속에다 넣어놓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이 망할 놈. 렉을 유발하는 가장 큰 요인. 이게 시간이 지나서 자동적으로 없어진 건지 아니면은 이게 모드를 지웠다가 깔아서 없어진 건지 모르겠는데. 자, 아이고. 좋았어. 자, 어, 안 나지네요? 어, 지금 분명 저는 오른쪽 클, 오른쪽 클릭 하고 있는데 안, 안 나, 지상으로 올라가 볼까요? 제가 지금 체스트를 못 찾는 건가요? 아니면 자동적으로 없어져서 그런 건가요? 이게 지구멸망 모드가 플레이되는 시간이 한정이, 한정이 있나요? 한정이 있나요? 그렇게? 자, 아이고. 아, 근데 태양은 여전히 큰데? 빨리 일단은 생활 가능한 구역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이 구멍을 빨리 다 막는 걸로 하고, 하, 하도록 하고, 일단 아직 태양이 커요. 봐봐요. 태양이 아직 커요. 아우, 지금 빨리 빨리 이거 막아야 되는데.
빨리 빨리 빨리. 오오오오. 아, 지구멸망이 멈추진 않았나봐요. 아니 근데 왜 판도라 체스트가 내가, 내가 못 보는 건가? 아, 이게 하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이게 어느 위치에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안 보이길래 괜히 만들었네. 일단은 더 저기 아까 전에 보니까 수박이 새로 자라났더라고요. 수박을 먹읍시다. 수박. 수박. 수박은 칼로 쳐야지 빨리 깨져요. 그러니까 그 호박 같은 경우에는 그, 그, 그 도끼로 캐야지 빨리 캐지는데, 수박 같은 경우에는 일반 속도는 이거고요. 칼로 깨는 속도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 그냥 카, 칼이 좀 더 빨리 캐져요. 예, 그렇다고 뭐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한데 그냥 알고 있으면 써야죠. 이렇게 점프. 일단 이걸로 당분간 식량은 문제 없겠네요. 아, 그럼 이번 시간에는 뭘 해야 될까요? 도대체 지구멸망 모드를 하면서 이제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아, 옵시디언 유리를 이거 만들었는데 이거 뭐 쓰지도 못하고. 어... 배고프다. 지옥에 한번 가볼까요? 이게 지구멸망 모드는 지옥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어, 이번 영상까지도 역시 인트로가 없을 거예요. 어, 없, 없었죠? 예. 제가 안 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일단은 지옥문을 가려면은, 아니, 지옥에 가려면은 옵시디언이 또 필요하고, 아이고, 옵시디언을 또 캐야 돼. 그냥 옵시디언 유리 만들지 말고 지옥문이나 만들걸. 아, 어디 적당한 공간에 용암이 있어야 될 텐데 찾았다. 어? 아이고. 네, 여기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옵시디언이 마-, <clears throat> 옵시디언이 만들어지죠. <clears throat> 단지 코가 막히고 목이 막히는 현상밖에 없으니까 또 이번에 이번 영상 댓글에 뭐 빨리, 감기 빨리 나으세요 그런 댓글은 필요 없습니다. 하하 하하하. 어, 거미줄 때문에 걸쳐서. 어, 되게, 되게 광산이 넓고 광물도 많고 땅굴 참 굴은 잘 정한 것 같아요. 찾기도 힘들었는데 찾기 힘든 만큼 잘 정한 것 같아요. 또 어디서 이렇게 격렬한 좀비 소리가. 안녕?
오, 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한테 맞으면은 이렇게 독에 감염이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 맞는 게 좋은데 맞아버렸어요. 어, 어, 잠깐만, 나 지금 너무 멀리 나온 것 같은, 어, 일단 용암이 있어요. 뭐, 너무 멀리 나왔는데? 여기다 이렇게 물을 부어두면은 <clears throat> 만약에 혹시 용암이 한 칸 더 나온다 하더라도 바로 물이 막아주죠. 어휴, 다행히 없네요. <clears throat> 아, 일단은 계속 쭉쭉 파고, 혹시 그 포토샵으로 합성 가능하, 가능하신 분들은 제가 저번에, 아니, 그 영상을 보셨을, 보신 분들도 계시고, 제가 영상을 지웠기 때문에 왜 그렇게 시, 싫어요가 쌓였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네, 별로 기분이 안 좋아서 그냥 지워버렸어요. <laughs> 여튼 사과하고 그 입 모양하고 합, 그 합성을 하거나 혹은 그릴 수 있으신 분들은 그려서 카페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트로 영상에 쓸 거니까요. 거기에 자신의 표현도, 자, 거기에 자신의 이 닉네임을 적어도 좋습니다. 그, 그, 보통 구석에다가 적어놓는 그, made by 누구누구, 아니면은 뭐, by 누구누구, 만드니 누구누구, 이렇게 적어놓는 거. 그런 것까지 괜찮습니다. 어, 어, 지옥문이 열 개면 만들죠. 올라갑시다. 물은 여기다 두고 용암을 퍼갈까요? 그냥 그런 게 훨씬 더 좋을까요? 아니, 아니, 아니야. 근데 물이 더 필요해. 아, 오, 왔다, 왔다, 왔다. 버킷, 어, 어, 내 피, 내 피, 내 피, 내 피. 아우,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내가 어디로, 아, 여기, 여기, 여기서 떨어졌나요? 음, 어휴, 어디서 이렇게 거미 소리가 계속 찍찍대. 그만 울어. 아, 개 시끄러. 어, 조용해졌다. <clears throat> 아, 용케도 길을 찾았네요, 제가. 어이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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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거미줄. 아이, 점프, 점프, 아, 점프. 오오오오오. 어휴, 괜히 싸우지 말고 빨리 튑시다. 지금, 지금 싸워서 별로 좋을 게 없는 것 같아.
어? 여긴 어디? 난 누구? 어, 어. 길을 잃었다. 그러하다. 어, 길 찾았다. 헤헤. 어? 방금 전에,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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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 스켈레톤 보소. 아짜. 여기. 다시는 속지 않겠어. 빌어먹을. <clears throat> 일단은 지옥문을 만들면은 그 주변이 하-, 막 우웅, 우웅 거리는 소리 때문에 상당히 시끄러우니까 그 다른 곳에다 그 만들고, 네, 좀 다른 곳에다 구멍을 파서 만들고 라이터를 만들고, 그 다음에 아, 어디로 팔까? 어디로 팔까? 여기, 여기 씁시다. 여기. 일단은 어, 여기를 좀 파서, 아이고, 가운데 두 칸을 파고 옵시디언을 똑똑똑똑똑 이렇게, 그리고 천장에 두 개를 뚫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어, 공간을 절약하는, 이렇게 횃불도 절약, 절약형 시민이 될 수 있어요. 아이고, 너무 어두운데? 이렇게 횃불 하나만 놓으면, 하나만 놓으면 돼요. 으짜. 한번 뿅! 지옥이 만들어졌어요. 아, 들어가기 전에 어느 정도 준비는 하고 갑시다. 어떤 준비? 어떤 준비? 일단 철 세트를 입어야겠죠? 좀비 피그맨이 가자마자 다짜고짜 저를 때리면은 곤란하기 때문에 똑, 똑, 이렇게. 아, 철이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뭐, 나머지는 구우면, 잠깐만, 지금 철이 열여섯 개? 굽던 거 없나? 굽던 거 없네요. 갔다 와서 광산질이나 해야겠어. <clears throat> 아, 어차피 자원은 넘쳐나니까 일단 이거, 이건 굽고 철검도 새로 만들어 가야 되는데. 아, 진짜 거지다. 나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사냐. 자, 아, 눈 아파. 이렇게. 아, 곡괭이도, 곡괭이, 곡괭이도 가져가야 돼요. 근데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네, 다이아몬드 곡괭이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내구도 다 된 철, 철곡괭이나. 아, 먹을 거! 아, 아, 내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 <clears throat> 먹을 건 빵으로 가져가고, 지금 하나 먹고. 맛있죠?
지옥은 어떤 환경일까요? 스몰. 어, 지옥에 들어가면 한, 한동안 렉이 걸릴 거예요, 아마. 으. 도착. 지옥에 도착했어요. 지옥은 정상이네요? 어, 지옥성을 찾으면 좋을 텐데. 일단 지옥성을 찾아서 거기서 제가 포션은 잘 안 만들어봐서 모-, <clears throat> 잘 모르지만 일단 조합법을 좀 본 다음에 화염 속성 저항, 화염 저항 포션을 만들면 이제 아침에도 밖에를 돌아다닐 수 있거든요. 이게 무려 팔 분 지속이니까 여러 개 만들어두면 이제 지구멸망 모드가 끝이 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옥을 찾아서 가봅시, 지옥성을 찾아서 가봅시다. 일단 좌표를 외워둬야겠죠? 어, 가, 가, 가스트 소리. 일단은 좌표는 삼십육, X는 삼십육, Z는 십삼, Y는 사십삼, 삼십육, 십삼, 사십삼. 갑시다. 어, 계단을 만들면서 가야겠어요. 이렇게. 어, 지옥성을 찾으면은, 어, 블레이드, 블레이드도 잡아야 되고, 많은 걸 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놈을 찾는 게 먼저겠죠? 지옥성을. 오, 점프. <clears throat> 일단은, 빨리 지옥성을 찾는 걸 우선으로. 안녕하세요? 어, 여기는 짤짤이 시리즈 때문에 별로 좋지 않은 추억을 가진 곳인데, 사방이 막혀있네요. 나보고 어디로 가라고. 근데 지옥에서 이런 평화로운 노래가 흘러나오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어우, 예. 개 아파. <clears throat> 점프. 발광석도 좀 캐갈까요? 아! 마인크래프트의 유리계단이 나오면, 가, 내가 뭐, 마인크래프트의 유리계단이 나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왜 갑자기 드는 거지? 유리계단.
일단은 발광석을 다 부셔서 집에 뭐 장식용으로 사용하든 아니면 redstone lamp를 사용하든, 여튼 이것도 나중에 포션 재료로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루, 이거 발광석 가루도. 아니, 포션에 대해서는 진짜 제가 잘 몰라요. 그냥 멀티를 할 때도 그 가끔가다 크로스파이어님이 몇 개 던져주신 거 얻어먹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 이 김에 몇 개 좀 알아두면은 도움이 되겠죠. 점프, 점프, 점프. 아, 아, 어디 좀비가 꾸르륵 대. 어우, 어, 안 보이네요. 찾아야 되는데. 아, 이게 막혀있어서 지금 곡괭이도 별로 내구도가 없어가지고 지옥돌 파가지고 사다리 이어서 가기도 좀 그렇고, 일단 제일 우선적으로 아, 지옥문 좌표, 어? 어? 저건가? 저건가? 아, lag, lag, lag. 지금 여러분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저기, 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오, 근데 이게 일단은 이렇게 이어놓겠는데 위로 올라갈 때까지 내, 내, 내 곡괭이가 내구도를 버텨줄까? 안 버텨줄 것 같죠? 일단은 팔 때까지 파고, 자, 일단 팔 때, 팔 수 있을 때까지는 파, 파보고 좌표를 외워서 돌아갑시다. 어우, 어? 이거, 이거 하나 손으로 부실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아. 내 근성의 힘을 보여주지. 빨리, 빨리, 빨리. 따, 아, 이거 하나 더 부셔야 되네. 이거 부시고 밥 먹어야겠다. 아니, 아니, 빵. 예, 어? 뭐지? 어, 일단은 내부로 들어, 어디서 철퍽철퍽 소리가 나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지, 이 소리? 아, 이거, 아, 어어어어, 안녕하세요? 저, 마그마 크림 좀 주실래요? 어휴. 마그마 크림 좀 주세요! 얘 왜 이렇게 점프할 때마다 몸이 갈라, 오, 예. 마그마 크림. 마그, 마그마 크림도 아마 포션 제조할 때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휴. 경험치 덩어리들. 넌 내 그저 작은 경험치에 불과하다. 나중에 블레이즈 사냥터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 이게 성 내부로 들어가는 곳이 없나요? 성 내부로 들어가서 거기서 계단을 찾아야지 그 계단 양옆에 그, 그게, 아, 그게 있는 거거든요. 그, 예, 지옥 사마귀. 그, 포션을 만드는데 가장 기본 재료죠. 아으, 어디. 아니, 뭐 이렇게. 점프! 으악. 아니, 뭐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안 보여. 아니, 지옥성을 찾은 것까지는 좋은데, 저기, 나, 나, 제발 나한테 입, 입구 좀 알, 알, 알려주셈. 저, 저기, 니마. 헐. 아. 아, 그러면은 뭐 영상 여기서 끊도록 하고, 어, 다, 일단은 집은, 집은 제가 영상 끊고 나서 알아서 돌아갈게요. 지금 좌표가 삼십육, 십삼이었죠. 멀리는 안 왔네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애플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